이거 하면 돼. 어!
아, 뭔?
Recontainment of six S
어?
어?
C P subjects.
오.
실체는 떴다!
빙대. 오!
야, 나 실체는 떴다!
근데 쓸 수 있어요, 실제?
너네 딱 대라!
어, 진짜?
지금 사십만 더 오르면 되거든요?
나 고정된 시선으로 잡고 있게. 나 고정된 시선으로 잡고 있게, 그럼.
애들이 안 보여, 근데.
어, 잠만. 사부님 나 이름 어떻게 하라고?
저, 저놈 잡아! 큐!
S C P one seven three successfully terminated.
히히히. 너희 다 죽었어.
Termination cause unspecified.
예, 내가 왔어! 내가 왔다고!
끝나는 거 알아. 어... 깜짝이야.
내가 왔어! 야, 나 피난다, 야, 잠깐만! 야, 나한테 그거 하면 어떡해.
아, 뭐야, 그 심사마가.
나 왔구나, 친구님.
나한테, 나한테 심장마비 뜨면.
친구님, 친구님, 나 문제가 있어.
내가 왔지. 왜요, 왜요?
아니, 나 고정된 시선 했는데 튕겨가지고 그거 없어졌어.
못생겼다.
잠깐만, 야, 사구 때문에 나 피난다.
아이고, 못생겼다. 본다, 본다. 돌격 앞으로.
바라바라 바라밤.
네, 왔다.
바라바라 바라밤. 인생을 포기해라, 카오스. 포기해라, 카오스. 뭐야, 왜 이렇게 안 맞아, 이거. 인생을 포기해라,
검열.
야, 이 뒤에 엔티에프 있다.
카오스.
이 뒤에
깔깔깔깔깔깔깔깔. 탄환까지 이렇게 알차게 챙겨주시고, 이거. 야, 이게 왔다.
피었어요.
아, 뭐야, 카오스 승리다.
지지, 야, 덤벼! 야, 덤벼!
카오스 승리다.
덤벼!
아.